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손대지 마.
황희가 갱숙이 백반 먹고 싶은데 효녀 같을까봐 밥 달라는 말을.
130 어떻게 할까요? 그 먹어볼까요? 치킨 라면? 아니면 제가 안 먹고 옆에 언니야 앉혀가지고 언니야 보고 먹으라고 할까요? 언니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이 카톡은 대체 언니 유튜브 촬영으로 머리 감는 거 해야 되는데 그거 입고 하고 빨아넣을게. 집 가서 해라. 마마짱이 찾아줬어. 시우비우. 우리 언니야도 욕을 쓴다 여러분. 우리 언니야도 욕을 씁니다. 이제 훠궈 재료를 사야 되는데 잘 살아. 내가 살까? 당연하지. 왜? 팍씨. <laughs> 내가 계속 웃고 있었어 이렇게. 적당히 하자. 그래가지고 보이스톡. 그 다음날도 보이스톡 보이스톡. 그 다음날도 보이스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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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스톡. 그 다음날도 보이스톡 보이스톡 보이스톡. 거의 뭐 <laughs> 와우, 이런 명곡. 어? 우리 동네 좀 많이 바뀌었네. 핫도그 먹고 싶다 사실. 그런 거 핫도그도 진짜 옛날에는 진짜 막 그냥 햄만 남겨놓는 핫도그 있었다 얘가. 그래가지고 엔초 아이스크림 먹을 때는 무조건 옥동자 엔초 이런 거 먹을 때는 무조건 겉에 거 다 먹고 안에 내용물을 맨 마지막에 그것만 딱 놔둬놓고 안에 내용물을 먹는 것처럼 핫도그도 밖에 빵은 다 먹고 설탕이랑 그 케첩이랑 머스타드 뿌려가지고 빵은 다 먹고 소세지만 딱 남겨가지고 소세지만 빨아먹는 그 재미가 있었는데 맞죠?
소세지를 빨아먹었다고?
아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먹었다는 거지. 이 새끼가 진짜.
그럼 잘글잘근 깨물어 먹었다고?
어, 왜 저래 진짜. 어, 진짜 그냥 아삭아삭 씹어 먹었다 그냥. 어? 한 입에 한 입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삭아삭 씹어 먹었다. 됐니? 내가 너무 늦게 켰나? 오늘 10시 24분인데. 아, 먹을 게 없다 야. 아, 잠시만 물어보자. 뭐 먹을까?
뭐라고?
뭐 먹을까?
네가 먹고 싶은 걸 먹어야지.
오빠, 어떡하지?
뭘 어떻게?
뭐 먹을까?
어, 그러면 사랑을 먹어라.
아니, 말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줄까? 야, 밥 줄까?
아니, 엄마, 잠시만 들어와줘. 나 죽는다.
아, 시골 딱.
시골 까지. 엄마, 나 죽는다. 언니야, 언니한테 데리고 와봐. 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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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야.
언니 안 먹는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내 몸에 손대지 마라. 아, 손대지 마.
황희가 갱숙이 백반 먹고 싶은데 효녀 같을까봐 밥 달라는 말을
아,
어, 왜 이러노, 얘들이.
못하겠대요.
엄마, 엄마.
황머니 초밥 먹는 거 보고 싶어요.
개빡친다, 진짜.
뭐 먹을까, 빨리.
적당히 해라. 이마에 지렁이 치워라.
밑에.
아, 그렇게 하지 마라. 아, 많이 비볐다.
서브웨이
아줌마가 진짜로.
어.
누가, 내가?
언니야.
왜?
동네 아줌마도 그렇게 안 한다. 목욕탕에서 나온 아줌마 같다 지금.
응, 목욕탕 갔다 왔으니까.
언니 혼자 목욕탕 갔다 왔다. 목욕하고 왔다. 어떻게 알았어?
딱 느낌이 오는가 봐.
그래서 몸에 손대지 말랬나.
어. 니 끈적끈적한 손. 머리도 안 감는 손.
아, 까봤다.
아, 빨리 말해라 빨리. 진짜 빨리 먹게. 진짜 빡 치려고 하니까. 그거 먹어볼까? 언니야 이거 어때? 치킨 라면. 근데 너무 이게 있잖아. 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게 보인다. 이거.
근데 왜 먹으려고 하는데?
백삼씨가 유튜브 각이라고. 거의 나를 실험용 쥐로 보는 듯한 그런 눈빛이지 않니? 이건 진짜. 빨리 뭐 먹을까? 바지 벗겨버리기 전에 빨리 좀. 바지 벗겨서 팬티 꺼내가지고 팬티 좌우로 흔들려서 팬티 벗고 바지 질러 이렇게 하기 전에 빨리 말해달라고. 뭘 먹을지에 대해서.
근데 니 진짜 가면 갈수록 진짜.
왜? 빨리 말해달라고. 아, 홀딱 벗겨가지고 밖으로 쪼그려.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왜 나한테 그러는데? 나 먹고 싶은 거 없다고.
혹시
아, 하지 마라.
백삼씨 의견을 좀 들어볼까?
여보세요.
뭐 먹을까요?
그 편의점 가면 양념치킨 컵라면이라고 신상 나왔는데 되게 맛있어요.
신스.
에휴, 백삼아.
네?
네 맛 없는 게 어딨노, 니한테.
저 되게 까다로워요. 저 되게 입맛 되게 까다로운데 그거는 되게 맛있대요.
엄마야. 니 안 까다로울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맛있대요. 저 믿고 한 번만 드셔보세요.
누가 사러 가지?
소고기 초밥.
양팡이 갈 거예요.
아, 내가 사올게, 가서.
내가 아니 내가 사올게.
아, 내가 갔다 올게, 그냥.
아니야 엄마.
아, 니는 앉아있으라. 나 뛰어갔다 올게.
나 불효녀 소리 듣기 싫다 더 이상은.
내 부르라고 하지 마라, 너희들. 또 갔다 올게.
언니야를 저렇게 해가지고 이거 끼워가지고 앉혀놓자 여기다.
아, 싫다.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어, 싫다.
아, 언니는 이렇게 안 앉을 거다, 그냥.
여기다 이렇게 끼워놓자 언니야 이렇게.
안 할 거다.
싫다.
안 하고 그냥 씨부리긴 씨부릴 수 있다.
난 이렇게 이러면 안 보인다. 눈 안 보인다. 이렇게 하면 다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그러면 엄마를 여기 앉혀놓자.
아, 안 앉을 거다.
엄마를 여기 앉혀야 돼.
그럼 금지가 갔다 오자.
싫다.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러라 저러라 하는데 내가 방금 어
아, 미안하다. 음.
내가 갔다 올게.
다시요.
아, 너?
아니 그럼 아빠를 시키자.
그럼 금지 아이디로 키고 도방하자.
아빠 두 가지 루트를 줄게. 첫 번째 방송하고 있게. 두 번째 편의점 갔다 오기. 아니다 이건 또 아닌 것 같다. 이건 이게 아니다 아니다.
내가 사갖고 오면 되지. 엄마 사갖고 올게. 너는 거기다.
아니야 내가 사올게. 그러면 갔다 올게. 나 빨리 갔다 올게.
둘이 다 같이 갔다 온나?
아 그럼 언니 여기 혼자 지키고 있을래?
어, 빨리 갔다 올게.
가자 가자.
아, 손을 많이 잡고 있어. 말하고 있어라, 자들 말.
누나 방스가.
빨리.
안 갈란다고만.
아, 나 나가라.
아, 백삼씨.
네?
왜 자꾸 보이스톡 하고 있는데요, 백삼씨는.
아니, 내가 안 걸었는데요?
어쩌라고요?
뭐야? 인성이 왜 그래요? 에? 인성이 왜 그러냐고.
인성이요? 백삼씨가 인성에 대해서 논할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굉장히 착한데요. 저는 6살 어린 저런 망나니 같은 사장도 같이 일하는데요. 어,
죄송한데 저는 저런 망나니 같은 인간이랑 23년째 같이 살고 있거든요.
103 혼내는 금지.
아, 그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러면 그런 분들이랑 1대1로 이렇게 소통하고 계세요. 전 일할게요. 안녕.
일도 안 하면서 맨날 일 안 하는 척, 일하는 척 하면서 오졌다 오졌어.
하거든, 하거든. 응, 줄 먹어, 줄 먹어.
그 사장의 그 직원이지. 줄 먹으라고 말하고 떠났다. 고요하다 고요해.
오 나의 금지님.
요즘에도 발에서 청국장 있으신가요?
시끄럽고 조용히 하시죠. 아, 죄송하지만 그런 냄새는 원래부터 없었거든요. 참나. 어이가 없다.
불났어요 불났어요 삐뽀 삐뽀 불났어요 불났어요 삐뽀 삐뽀. 아, 불 빨리 꺼줘.
이거 들을 때 무슨 기분이냐고요? 내가 이런 걸 왜 했을까? 왜 해서 이걸 녹음되게 했을까? 그런 기분이죠. 아주 수치스러운 기분이죠.
오 나의 금지님.
거든요.
은지 요새 꼴보기 싫을 때가 언제죠?
양은지요? 요즘에는 딱히 겹칠 시간이 없어가지고 꼴 보기 싫을 그런 거는 별로 없는데요. 너무 심하게 나댈 때 한 대 치고 싶을 그런 기분은 있어요. 그렇지만 뭐 꼴 보기 싫을 뭐 그런 정도는 지금 요즘엔 없는 것 같아요. 점점 냄새 날 때 있어요.
그냥 주먹으로 한 대 쳐버리세요.
아, 근데요, 쟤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사람 약 올릴 때까지 다 약 올려놓고 제가 조금만 이렇게 <clears throat> 방어한다고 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딱 때리잖아요. 그러면 아야 이러면서 엄마 아빠한테 가가지고 엄마 언니가 때린대 이러면서 난리 부려가지고 있잖아요. 사람 더 죄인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더 제가 더 피곤해져가지고 그냥 참아요. 얼마나 사람을 그런 것 가지고도 아주 아주 쟤는 타고난 연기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엄청나거든요.
미쳤나? 언니 왔어.
양팡 18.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니? 뭐 샀냐면 매콤 달콤 양념 치킨. 이거는 파스탕면. 파스탕면. 메론빵.
아 갑자기 귀 터지네. 음량 높여놨는데 뒤질.
메론빵.
오자마자 정신없다.
그 다음에 크랩 참치마요. 안 먹어봤지? 그 다음에 스노우 김치 볶음밥.
수박도 좀 사오지.
앉아있어라.
적당히 나대라.
같이 리뷰해야 된다. 앉아있어라.
아, 싫다.
이거 아, 한 젓가락만 먹으라고.
재원이 뭐 줄고?
어? 나 수박.
수박 없는데.
나 옥수수콘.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 된대. 내가 먹을 건데.
오 나의 금지님.
알았지, 하나.
금지님 푹 쉬세요. 양팡 욕한 건 비밀로 할게요.
나 이거 지금 안 먹으려고, 엄마. 이거 왜 여기 놔뒀어, 언니?
네가 놔뒀지, 내가 놔뒀나.
이거 언니가 놔뒀는데.
원래부터 거기 있었거든.
나 머리 안 빗는데.
오 나의 금지님.
금지님 얼렁 자러 가세요. 수고 많으세요.
아니, 조용히 안 해? 너 뭔데? 너 지금 뭔데? 금지됩니다. 넌 나대. 언니야, 오늘 하루 종일 잤거든요, 진짜로.
네가 언제 하루 종일 잤는데 네가 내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의 신생아처럼.
니야말로 오늘 하루 종일 잤지.
난 내 잘 시간에 잔 건데.
나도 내 잘 시간만큼만 잤는데.
언니야 몇 시간 잤는데? 정확하게 말해. 어제 몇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났는데?
나 어제 몇 시에 잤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도 오늘 10시, 10시 반쯤에 일어났거든.
와, 진짜 그때 일어난 거 진짜 에바 참치꽁치다.
뭐가?
언니야만큼 나도 똑같이 잤다. 나 오늘 8시 넘어서 거의 9시쯤에 잠들었지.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누가 그때 자라더나.
금지님 지금이 기회예요. 한 대 쳐버리세요.
이건 어떻게 먹는 거냐면요. 매콤한 비빔 소스랑 고소한 후첨 토핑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치킨이 있는데 여기 양배추가 벌써부터 있네요. 양배추가 딱 두 개가 붙여놨거든요.
요기요 주문을 외워봐. 도치 피치 피보조 도치 피치 피보조.
님. 매콤달콤 양념치킨 고소한 후첨 토핑 소스랑 그 다음에 양념치킨 소스가 있어요. 근데 여기 안 좀 만져보면은 내 생각인데 이거 양념치킨이 진짜 치킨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양념치킨 소스로만 면을 비벼 먹는다 인 것 같아. 마치 불로만 그것처럼. 뭔지 알겠지? 불로만 라면 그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그런 것 같아. 나 양념치킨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거 코코코콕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이런 걸 사왔고, 이게 진짜 맛있다고 말하지 않았어? 이거 CU 아니에요? 이거 뭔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남았길래 들고 왔어요. 메론이 들어있대요. 안에 메론이 들어있는 거. 이건 파스탕면은 크림앤치즈를 갖고 왔는데 이게 좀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다 어디서 파냐고요? 이거 CU에서만 샀어요. GS 말고.
야, 이거 안 뺏겨 그대로 놓으면 되나?
네, 어머니. 어머니, 네. 언니야, 엄청 맛있게 먹고 있네. 언니야, 빵도 좀 적당히 끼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일단 메론빵 한번 먹어볼게. 냄새 좋다.
야, 이것도 오래돼갖고, 야, 완전히.
오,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진짜 메론이 있어요. 여기 노란 거 보이죠? 여기 밑에 뭐랑 이게 진짜 레몬이랑 일단 먹어봐봐.
뿌리지,
메론빵 코로 먹어주세요.
야, 물 끓는다 갖고 놓나?
어때?
다 먹었네.
물 가져가야 되나? 물 끓는다.
아빠 빵 먹을래, 아빠?
너 아빠한테 짬처리 안다.
크랩 참치 마요 이거 먹어봐야지. 엄청 뜨끈뜨끈한데?
황하 순풍산부인과 순풍이 뭔 뜻도 모르겠네.
안 돼?
삼각김밥 코로 먹어주세요.
진짜 코로 먹어주세요. 왜 이렇게?
요기요 주문을 외워봐.
자, 일단 파스탕면. 이거 나중에 잘 못 먹으면 아빠 드리면 되거든요. 어떡해. 어쩐지 아빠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쳐다보던데, 아빠가 우리 나갈 때 나는 맥주 한 병 이렇게 했는데 맥주를 깜빡하고 안 사. 우리가 계속 짐 풀고 있을 때 계속 쳐다보던데 밖에서. 백삼치 맛없으면 진짜 뒤지는 줄 알아 진짜. 제 생각인데 그냥 진짜 양념치킨, 맛있는 양념치킨에다가 면 비벼 먹는 맛일 거거든요. 고소한 후첨 토핑 소스, 소스가 아니고 토핑을 올려주는 거죠.
그거 뿌리면 맛없대.
라고 하는데 그 순간 제가 머릿속에 떠도는 거, 이건 땅콩이거든요. 이거 후첨 소스가 여기 파슬리 가루랑 땅콩인데 뿌리면 맛이 없다고 하니까 일단 안 뿌리고 한번 먹어본 다음에 나중에 돼가지고 몇 젓가락 남았을 때 뿌리고 한번 먹어볼게요. 그게 더 낫겠죠? 언니가 먼저 시작할래?
왜?
이거는 파스탕면이에요, 여러분들. 파스탕면.
그 이상한 소리는 왜 내는데?
이 맛 그 맛인데? 사리곰탕 졸인 맛.
약간
요기요 주문을 외워봐.
사리곰탕 졸인 맛 나는데?
도치 피치 피보조 도치 피치
나의 금지님.
이거 맛있어요.
피보조.
이거 사리곰탕 졸인 맛 나요. 이거 맛있는데요? 은근 맛있다. 근데 파스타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고, 맞지? 사리곰탕 딱 그 졸인 맛 나요. 맛있는데요, 이건? 이 화제 양념치킨, 이 라면. 일단 먹어볼게요. 의외로 괜찮은데? 근데 특이하다. 엄청 매워요. 엄청 매운데 먹을 때 약간 간짜장 볶음라면 먹는 느낌 난. 이거 먹어봐, 언니야. 난 너무 매워.
누워서 폰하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깜짝 놀래서 일어났네요.
아, 한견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라면 먹는 소리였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매콤달콤이 아니라 그냥 맵기만 한 것 같다. 달콤한 맛은 별로 없고.
근데 면이랑 양념이랑 따로 논다, 맞지? 면은 너무 면대로고 양념은 너무 양념대로고 약간 좀 따로 놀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양념치킨 맛은 전혀 안 나는데 난.
양념치킨이하고 간짜장 볶음 그 맛 나는데?
근데 저 치킨라면 주변 사람들 다 하는 말이 의외로 괜찮다 라는 말을 하던데.
<laughs> 이게 더 의외로 괜찮은데? 이거 진짜 파스타 느낌이 아니고 진짜 사리곰탕 졸인 맛 나가지고 이게 의외로 괜찮은데? 파스타면? 간짬뽕, 간짬뽕. 잘못 말했어요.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리얼 치즈 라면 그거 해가지고 약간 리얼 치즈 라면인데 좀 진득진득한 느낌이 좀 나긴 나지. 근데 괜찮다 이거. 막 그렇게까지 느끼한 맛은 안 나서. 틀리알레님 10개 통큰 팬가입, 하이하이님 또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어때 언니야는? 의외로 괜찮지?
난 의외로 별로인 것 같다.
의외로 별로라고?
좀 기대를 했었던 것 같아. 양념치킨 그 뭔가 불로만처럼 약간 그 맛있는 양념에 면을 말아 먹는 그런 맛을 기대했는데.
단맛이 없다, 단맛이. 맞지?
어,
그 양념치킨은 원래 달짝해야 되잖아. 근데 그 달짝한 맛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그냥 맵고 짰다.
좋아할 사람들은 근데 좋아할 맛이긴 해요, 이거. 금지도 좀 주라고 하는데, 야, 지금 손톱 자르고 있다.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불닭보다는 훨씬 덜 매운 것 같은데.
응, 맵기도 라면 볶기 정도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 이렇게 돼 있어. 땅콩이랑 파슬리 가루밖에 없거든? 짜잔, 짜잔. 먹어봐.
왜 니부터 안 먹고 내한테 먼저 넘겨?
어, 언니가 먹었으면 좋겠어. 땅콩 넣었다고 맛이 달라지겠냐마는. 어때?
고마 땅콩이 씹히네.
음. 땅콩 넣어가지고 뭐가 달라지겠니? 그래, 얘들아. 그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양배추 한번. 음. 음?
다르나?
음. 땅콩 넣는 게 훨씬 나은데? 약간 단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숙제냐고? 아니. 130가 유튜브 생각한다고. 이거 해라. 야, 이건 농심이고 이건 오뚜기인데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하... 이렇게 힘들게 리뷰를 마치네요. 양념치킨 마지막 총평을 하자면 냄새는 라면 볶기 냄새, 먹을 때는 간짬뽕 맛. 근데 맵기는 간짬뽕보다 덜 매운 맛. 근데 엄청 달아가지고 나중에 되니까 좀 단맛이 많이 나가지고 후레이크는 뿌려 먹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번쯤은 먹어볼만 해요. 재구매 의사 없습니다. 파스탕면 냄새는 뭔가 싶었는데 이제 맛을 보니까 사리곰탕 잘 졸인 맛. 근데 먹었을 때도 사리곰탕 잘 졸인 맛. 근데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건 개치니까.
결론 둘 다 맛없어서 남겼습니다.
이거는 정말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십시오.